짠.
짠짠. 얼굴이 안 보이잖아. 어휴, 크네, 얘한테는.
어, 너무 큰데?
응.
<laughs> 근데 무서워. 일단 맛있을 것 같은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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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내가 흔들어서 주래.
아. 쉬진 않겠지? 얘네는 쉰 거 아니야.
몰라, 뭐가 들었지? 오렌지가 들어간 척하는 멍주스래.
음.
황태야. 아니다, 형태구나.
어, 말랑 달래. 음.
뻥 소리가 안 나네.
일단 향을 맡아보라 그래.
어,
어?
왠지 빵 소리가 안 나더라.
안 나. 아.
냄새 어때?
음, 어때? 어때? 어때?
하지 마. 냄새 어때?
어때? 향만 맡으라고, 향만 맡으라고. 향만 맡아보세요.
잠깐만. 그냥 무슨 육수 냄새?
응? 음, 그러네.
음식 육수 냄새?
색깔만 이걸로 맞췄나 보다.
어, 그럴 거야.
음, 음.
이만큼만 일단 줄까?
음, 어, 어, 많은데.
많지?
어.
나 먹어봐. 어, 어, 뭐 팔을 뭐 어쩔 줄 몰라 하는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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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내려놔야지 먹지 않을까? 어, 그냥 내려놔.
내려놔?
음.
맛있나 보다.
음. 사운드 좋아. 아이고, 아이고, 어이구, 맛있어라.
아이고, 맛있어.
초코 더 먹어?
안 되는데?
안 된대?